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짜자잔! 쥬라기월드의 공룡 블럭 장난감들이에요. 우와, 엄청 많죠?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얼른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짜잔! 티라노사우루스예요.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샥 엄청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친구들? 자, 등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넣어주고 눌러볼게요, 버튼. 슉! 한 번 더. 오, 자, 앞발 부분도 보이고 뒷다리도 보이고요. 자, 튼튼한 뒷꼬리까지, 꼬리까지 슝슝. 자, 그러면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연한 색의 티라노부터 슉슉 입이 축축. 자, 그러면 몸통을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쏙 넣어주시고요. 자, 호이, 호이, 호이. 오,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네요. 자, 앞발 부분 쏙 넣어주고 뒷다리도 이렇게 짠! 반대편으로 돌려서 앞발 부분 넣어주고 뒷다리도 슉 넣어줍니다. 음흠. 자, 그러면 이제 꼬리! 꼬리를 짠짜잔! 우와! 티라노 한 마리가 슉, 슉, 슉 짠! 완성됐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진한 색의 티라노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머리가 슉! 입이 무시무시하죠? 자, 몸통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슉 꽂아주고요. 앞다리, 짠! 뒷다리 슝. 자, 앞발 꽂아주고 뒷다리 꽂아주고 꼬리 슝. 짠! 꽂아주기만 하면 짠짜잔! 오, 조금 더 진한 색의 티라노가 완성됐어요. 자, 뒤쪽에 있는 티라노하고 한번 해볼까요? 좀 더 가까이 가지고 와서 슉! 이 부분이 쫙! 짧은 앞다리, 튼튼한 뒷다리, 그리고 꼬리까지 슉! 티라노사우루스 완성! 딜로포사우루스예요. 자, 어, 목덜미 부분이 슝슝 이렇게 잡히고, 자, 머리 부분도 보이고요. 우와, 긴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건 뭐죠? 입에서 뭔가가 슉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딜로포사우루스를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부터 보면, 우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굉장히 튀죠? 슉슉.
짠! 자, 그러면 몸통을 찾아라. 몸통이 슝! 여기 있네요. 자, 몸통에다가 머리를 이렇게 꽂아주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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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움직이네요. 어, 어, 너무 힘줘서 하면 안 되겠어요. 슉슉. 자, 그러면 앞발 부분 꽂아주고, 자, 여기도 슝! 뒷다리 가지고 와서 슉! 후, 후, 후. 자, 반대편도 그대로 짠! 그리고 꼬리를 바로 슝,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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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꼬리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자, 오, 완성됐어요. 자, 그러면 기존의 딜로포사우루스 한번 비교해볼게요. 슉! 입을 쫙 벌려주고 슉! 오, 싱크로율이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laughs> 자, 꼬리 앞부분. 자, 딜로포사우루스. 자, 프테라노돈이에요. 슝, 슝. 와, 큰 날개가 엄청 멋지죠? 슝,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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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 오, 일단 머리 부분이 엄청 길어요. 입도 엄청 길죠? 자, 머리 부분, 이 부분 누르면 오, 이렇게 날개짓을 하네요. 자, 그러면 프테라노돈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어, 블럭의 모습이에요. 슉, 머리 부분이 이렇게 슝슝. 자, 이빨이 보이고요. 어, 머리 이 부분 굉장히 비슷한데요. 자, 그러면 바로 앞발부터 꽂아볼게요. 앞발 슝. 반대편도 슉, 슉, 슉. 자, 이렇게 앞발을 꽂아주고 날개 슝. 반대편도 그대로 슝. 짠짜잔. 우와, 어때요 친구들? 큰 날개를 가진 프테라노돈이에요. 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단 다른 것보다도 날개와 넓은 날개와 그리고 머리 부분이 굉장히 닮아있죠. 자, 머리 뒷부분. 자, 이 친구는 꼬리가 긴데 이 친구는 꼬리가 좀 짧죠. 원래 프테라노돈은 꼬리가 조금 짧은 게 맞죠? 슉. 자, pteranodon. 빠! 인도미누스 렉스예요. 슉슉슉. 자, 작은 피규어예요. 슉.
축축축. 굉장히 세밀하게 되어 있죠? 작지만. 자, 그러면 인도미누스 렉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오! 검정색 머리예요. 슉슉. 자, 입이 이렇게 쭉 벌어지고요. 머리 윗부분에 이렇게 오돌도돌도돌도돌. 자, 그러면 몸통을 찾아라. 슝. 몸통이 촉촉촉촉촉촉. 짜잔. 자, 몸통에다가 머리를 짠 끼워줍니다. 슝. 짜잔. 오. 자, 그러면 앞발도 꽂아줄게요. 앞발도 슝. 슉. 반대편도 이렇게 꽂아주고, 자, 꼬리 슝 꽂아주기만 하면 짜자자자잔! 우와! 어, 깜장색의 슉 인도미누스 렉스예요. 자, 어때요? 오! 팔 부분 다시 슉! 눈. 자, 그러면 옆쪽에 있는 어, 연한색의 인도미누스 렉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 자, 어, 근데 검정색 친구보다 이 친구가 좀 더 무섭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머리 부분에 이렇게 슉, 울퉁불퉁. 자, 그러면 몸통 가지고 와서 몸통을 꽂아줍니다. 자, 거기에 앞발 부분 꽂아주고 꽂아주고 슉. 그리고 뒷다리 슉. 슉. 반대편도 그대로 슝. 자, 그리고 꼬리도 짜잔 짠짜잔. 우와, 슉. 인도미누스 렉스예요. 볼까요? 금방 만든 친구와 머리 부분 똑같고요. 앞발도 뒷다리도 꼬리까지 슝. 인도미누스 렉스. 자, 인도랩터예요. 슉, 슉, 엄청 무섭게 생겼어, 친구들. 슉, 슉. 자, 앞발이 이렇게 길어요. 슝. 축축. 사람, 사람 팔 같지 않나요? 슉슉. 자, 그리고 뒷다리. <gasps> 발톱이 어마무시해요. 슉. 긴 꼬리. 그리고 등 부분에 있는 이 부분도 슉. 자, 이 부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아래쪽에 있는 버튼도. 우, 인도랩터 무서워요. 자, 그러면 인도랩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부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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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바로 몸통을 꽂아 볼게요. 자, 몸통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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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꽂아주고 슝슝.
앞발 꽂아주고 뒷다리도 그대로 슝! 꼬리까지 슉! 축축축. 자, 반대편 뒷다리 꽂아주고 앞발 슉! 연결해주면 짜잔! 우와, 인도랩터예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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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한번 비교해볼게요. 우와, 똑같이 생겼죠, 친구들? 자, 머리 부분도 그렇고요. 앞발, 그리고 뒷다리까지, 꼬리도. 자, 인도랩터 카르노타우루스예요. 슉, 슉. 자, 이 부분이 슝, 슝 벌어지네요. 황소 같은 뿔을 가진 공룡이죠. 짧은 앞다리, 그리고 튼튼한 뒷다리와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슉. 자, 이 부분 한번 눌러볼게요. 슉, 슉, 슉. 오늘 귀엽지 않나요? 카르노타우루스 슝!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머리 부분 슉, 슉. 황소 같은 뿔 슉, 슉. 자, 그러면 몸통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슝 넣어주고 앞발 부분, 자, 홈 부분 잘 맞춰서 이렇게 짠! 넣어줍니다. 그리고 뒷다리도 축축축 반대편으로 돌려서 앞발 부분 이렇게 넣어주고, 자, 뒷다리 슝 짠! 그리고 꼬리까지. 자, 오, 어때요? 카르노타우루스가 완성됐어요. 슝, 짠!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머리 부분, 그리고 짧은 앞다리와 뒷다리, 꼬리까지 엄청 비슷하게 생겼죠? 자, 우리는 카르노타우루스. 자, 트리케라톱스. 슉슉. 자, 멋진 뿔을 가지고 있죠? 자, 프릴과 함께 윗부분은 이런 부리 슉슉슉슉 슉슉. 자, 앞다리 그리고 뒷다리. 어, 이 부분 한번 눌러볼까요? 오, 오, 슉. 자, 꼬리 부분. 자, 귀여운 트리케라톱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 가지고 와서 볼게요. 오, 뿔. 그리고 프릴 부분. 자, 입도 이렇게. 자, 그러면 짠, 슝! 몸통 꽂아주고 앞발. 자, 이렇게 슝! 뒷다리도 그대로 슝슝. 자, 반대편 앞발 슝, 뒷다리 슝. 자, 꼬리까지 슝, 짠, 짜잔. 어때요, 친구들? 우와. 음흠. 슝. 자, 트리케라톱스가 완성됐는데요. 어때요, 친구들? 똑같죠? 뿔, 세 개의 뿔, 프릴 부분, 앞다리, 뒷다리, 꼬리까지. 자, 우리는 트리케라톱스.
친구들, 이번 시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갈 친구들, 그럼 안녕!